안녕하세요. 저는 순천시 연향동 대석 고인돌을 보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대석 고인돌은 본래 순천시 연향동 403-8가 403-21의 밭에 2기가 위치하고 있었다. 1996년 순천시가 금당 2지구 택지개발공사를 시행하면서 고인돌 발굴 계획이 세워졌다. 그에 따라 1997년 순천대학교 박물관이 발굴하여 이 자리에 이전 복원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인돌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해주고 있는데요. 1997년 5월 19일부터 7월 3일까지 발굴 조사가 실시되어 고인돌 2기와 고인돌 주변에서 초기 철기시대, 원삼국시대 집자리 10여 기가 확인되었다. 2기의 고인돌 중 1기에서만 갬돌과 하부 구조가 남아 있었고 다른 1기의 고인돌에서는 덮개돌이 이동되었다. 하부 구조는 파괴되어 남아있지 않았다. 10여 개의 집자리는 원형, 타원형, 방형, 말각 방형의 평면 형태를 보였다. 집자리에는 돌하사초, 가락바퀴, 세모돌칼, 토기 조각 등의 유물이 출토되었다. 이러면서 순천시 연향동 대석 고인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고인돌의 모습입니다. 고인돌의 모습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고인돌의 모습입니다. 고인돌의 모습을 측면을 제가 한번 보는 거예요. 이렇게 측면을 봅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한번 보세요. 고인돌의 모습입니다. 아주 넓적한 형태를 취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고인돌의 모습입니다. 아주 굉장히 커요. 엄청나게 큰 고인돌인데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나란히 나란히 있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큰 돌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하나 그리고 이렇게 두 개. 이게 화면에도 다 하나가 다 들어가지 않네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굉장히 큰 돌이라는 거, 고인돌이라는 거, 대석이라는 말이 맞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하부에는 이렇게 개어 있는 돌도 보이네요. 이렇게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고인돌의 모습이 이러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지금 공원을 이제 찾아왔고요. 공원의 모습 중에서, 고인돌이 있는 공원의 모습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이 어디냐라고 한다면은 저는 단연코 요 나무, 이 나무가 이렇게 빽빽히 있는 이 나무 길이 그렇게 좋습니다. 한번 보세요. 아름답죠? 응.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바라보면 얼마나 올곧게 쭉 뻗어 올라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새순이 이렇게 있습니다. 새순이. 그래서 이제 처음 이렇게 들어보는 새 울음소리도 들리고요. 새 울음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제가 다가오니까 소리가 또 멈춰지네요. 헉, 새가 있어요. 들리시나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자그마한 이런 또 정원이 있어가지고 바라보니 참 재밌고 좋습니다. <laughs> 항상 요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파릇파릇하니 새롭게 돋아난 새순을 바라보면 너무 좋습니다. <laughs> 풀 좋아하는 강아지. 풀 냄새가 너무 좋은가 봐요. <laughs> 풀 향기를 좋아하나 봐요. 풀 향기를 좋아하나 봐요. 이름이 뭐예요?
어목이.
오모가 아그 쳐다보고 있었어.
<laughs> 어목이.
<laughs> 오목이 풀 좋아하는구나.
아니, 꽃도 없는데 사진을 찍어요?
아, 그러니까요. 꽃이 다 져버렸네요.
다 졌지. 나는 어저께 조카들 따라가서 순천만 가갖고.
뭐 하셨어요? 순천만 가셔갖고.
아니, 그냥 놀러 갔어요. 손주들이랑. 근데 사진 하나 찍어갖고 와서.
아, 무슨 꽃 찍으셨어요?
이거.
바닥에 한번 내려놔 줘보세요.
찍어보게.
네, 찍어볼게요. 화면.
크게 찍어야 되나?
한번 보여주세요.
응.
아, 예쁘다. 그거 무슨 꽃이에요?
아, 저기 순천만 목 안 들어가서 그 저기 공원 있잖아요.
예, 공원에 가서 찍으셨구나.
예, 예.
아, 멋있어요. <laughs> 아, 튤립꽃 같은데요?
아, 잘 나오겠어요?
튤립꽃. 네. 고마워요. <laughs> 아, 동백꽃도 있으세요?
아니, 동백꽃도 있어요.
저거 보여주시려고? 아유, 감사해요.
아니, 찍으라고.
아.
동백꽃. 나도 꽃을 좋아하거든.
아, 꽃 좋아하세요?
빨간 동백꽃 너무 예뻐요.
네.
감사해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오목이 잘 가. 오목이 잘 가. 빠이빠이. 잘 가, 오목이. 안녕. 잘 가. <laughs> 감사해요. 예. <laughs> 항상 친절하세요. 꽃이 없어가지고 어떡해 라고 하면서 저에게 꽃을 막 튤립꽃하고 동백꽃을 저에게 보여주시네요. 그럼 아쉬운 대로 <laughs> 아쉬운 대로 <laughs> 아, 예쁘죠? 아쉬운 대로 마음껏 <laughs> 보세요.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자라나는 민들레꽃을 보고 있노라면은 너무 예뻐요. 아크 예뻐라. 와, 여기는 꽃밭입니다. <laughs> 아주 예쁜 꽃밭입니다. <laughs> 예쁘죠? 왼쪽을 봐도 있고 오른쪽을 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나무들, 나무들은 이렇게 이렇게 또 성장을 하면서 또 지근거리에 민들레꽃을 또 같이 가까이 두면서 이러면서 나무들은 굳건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아름답죠? 이제 신록의 계절 5월하고 이제 또 신록의 계절 6월쯤 되면은 이 나무잎들은 이제 요런 연두빛이 아니라 초록초록 되어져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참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의 줄기도 한번 감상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아주 말할 수 없이 예쁜 요 모습도 한번 지켜보세요. <laughs> 와, 엄청나게 웃자라고 있어요. 싱그럽습니다. <laughs> 자, 이제 편안하고 좋은 힐링의 시간을 갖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풀밭을 이렇게 거닐고 이렇게 따뜻하게 오늘은 옷을 입고 왔는데요. 이유는 뭐냐면 날씨가 약간 흐려요. 흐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일부러 흐린 날이라 따뜻하게 니트류 옷을 입고서 이렇게 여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말인데요. 정말 쉼 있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곱게 자라는 이 나무는 자신에게 어떤 이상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뻗어 올라가는 거 아닐까요? 사람마다 품은 이상들이 따로 있고 그 이상들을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인간의 인생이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무엇을 품고 어떤 이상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시는지요? <laughs> 높이 높이 자라는 나무처럼 여러분들의 이상도 꿈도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고 또 완벽하게 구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하트 잘 지내세요? 하트. <laughs>